제육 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상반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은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때 방문하여 교회를 개척한 곳들입니다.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가 이 지역들에 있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안디옥 교회에 다른 복음이 전파되었고 이 차 전도여행 중에 다른 지역들도 다른 복음으로 영향을 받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복음이라 함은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에 의하여서 유대교 율법과 할례, 절기, 전통들을 따르도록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안타까워하며 급한 마음에 이 차 전도여행 중에 서신으로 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복음으로 돌아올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강하게 이야기하면서 편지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먼저 자기가 받은 복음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계시로 받은 복음임과 동시에 사도들에 의하여 검증받은 복음임을 변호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바울은 이방인을 위하여서 사도로 세움받았음을 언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복음이어야 하는가? 그 이유는 율법으로는 그 누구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아브라함은 율법이 오기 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은 율법이 오기 전에 맺어진 언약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언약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날 한 사람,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언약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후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집니다. 율법과 아무 관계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첫 번째는 우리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더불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으로 우리의 이 연약함을 구원할 자, 메시아를 갈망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번째로 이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우리를 큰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몽학선생 초등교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면 더 이상 이 율법이 필요가 없는, 율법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므로 다시는 율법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모든 매이는 것으로부터 자유케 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다시는 율법에 매이는 것으로 돌아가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더불어 이 율법은 효력을 발생하지 못함과 동시에 우리는 반율법적으로 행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이 임하심으로 성령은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즉 방종하지 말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능동적으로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즉 성령 안에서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복음은 율법주의를 반대함과 동시에 반율법주의도 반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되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무엇인가 얻어내려 하거나 혹은 대가를 기대하는 율법주의자들도 아니고 또 율법을 거역하는 방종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율법주의가 아니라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이 율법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성령은 복음으로 은혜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 장에서는 바로 우리가 성령으로 대하고 있는지 율법으로 대하고 있는지 몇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 속에 누군가가 뭔가 잘못했습니다. 분명히 그릇된 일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누가 안 좋은 일을 한 거예요. 저도 어제 그 박희양 목사님으로부터 한 목회자의 허물을 듣게 되었습니다. 근데 직접 찾아와서 이야기한 것은 제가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우리 성도님들에게 공개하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수치스러운 그런 성적인 부분에 대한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그런 일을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이 될까요? 우리는 아주 자연스럽게 나는 의롭고 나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생각되어져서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정죄하는 것이 가장 먼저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 있게 된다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야 될지 육 장 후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성령 안에 있는 자들, 즉 율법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은 자들은 먼저 그 죄된 일에 대하여서 바로 잡을 수 있다면, 권면할 수 있다면 권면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나 자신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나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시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두려워하여 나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즉 누군가가 그릇된 일을 하였을 때 정죄와 비판과 판단이 먼저 나오기보다는 안타까워하며 온유한 심정으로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나도 똑같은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자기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성령에 사로잡힌 자들의 반응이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누군가 잘못하고 누군가 실수하고 누군가 범죄한 것을 우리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혹은 뭐 옆 교회 누군가의 그런 범죄를 보게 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 성도님들이 살펴봐야 됩니다. 어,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어젯밤에 어, 아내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내도 당연히 아는 사람이죠. 어, 이 그 부분 때문에 그 목회가, 목회자 가정은 지금 이혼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 했더니 아내가 저보다 훨씬 성령 충만하더라고요. 예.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사모님이 고의적으로 이혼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조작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기를, 그 일이 사실이건 거짓이건 관계없이 그 목사님은 지금 굉장히 힘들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쥐구멍에 숨고 싶었습니다. 예. 야, 참. 예. 그러면서 감사했습니다. 아, 이런 말을 하면 옳지 않은 이야기인데 참 내가 결혼을 잘했구나. 막 이런. <laughs> 예. 예. 부정하고 싶은데 부정할 수 없는 <laughs> 예. 그런 어젯밤의 일이었습니다. 그렇죠. 뭐 그 목사님이, 아, 제가 아, 목사님이라고 얘기해버렸네. <laughs> 예. 그 목사님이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는 현장에 없었고 또 사실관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정죄하기 쉽고 판단하기 쉽고 혹은 그보다 더 심하게 추측하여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먼저 저도 같은 목회자로서 나에게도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나도 그런 시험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나 스스로를 살펴보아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먼저 돌아보고 또 그 일을 겪고 있는 그분에 대한 긍휼의 마음으로, 그 가정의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가 먼저 살펴보아야 될 것이죠. 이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의 반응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절 삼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어, 다시요 삼 절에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스스로 서로 짐을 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 잘못하고 연약하면 그 부분을 평가하고 판단하기보다는 서로 짐을 지어주는, 격려하고 위로하고 덮어주고 채워주는 이것이 성령의 공동체 크리스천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자기도 별것 아니면서 자기도 뭔가 된 줄로 착각한 자들, 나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다 죄인이고 다 연약합니다. 우리도 그런 환경과 상황에 놓여지면 누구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복음으로 사로잡혀 있으면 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늘 복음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진리의 검으로 누군가 정죄하고 판단하기보다는 복음 안에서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알고 그 사람도 긍휼이 필요하고 나도 긍휼이 필요하다는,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를 볼 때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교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 교회는 이렇다, 저 교회는 저렇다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 우리가 너무 쉽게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교회는 엉망진창입니다. 역사 속에 있는 교회 중에 온전한 교회, 완벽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연약함에 대하여서, 부족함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과 정죄보다는 그 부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의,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 있어서 같이 짐을 져주는, 채워주고 덮어주는 그런 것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의 올바른 신앙의 태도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칫 교만해지기 쉬운 것이 나의 나된 것이 내가 똑똑하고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의로워서 이 자리까지 왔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내가 뭔가 굉장히 의롭고 괜찮은 사람이어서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바울은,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것은 나를 위하여 힘써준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일학교 교사 혹은 믿음의 부모님, 믿음의 조부모님, 혹은 교회의 믿음의 선배들이 나를 이끌어 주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죠. 중고등부 때의 믿음의 선배들 함께 으쌰으쌰하며 기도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주었던 그분들, 청년부 때의 선배들, 또 교회에 처음 왔는데 나를 잘 인도해 줬던 권사님, 구역장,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좋은 목회자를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가르침을 받은 자들은 그 가르치는, 가르쳤던 자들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해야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속이면 안 됩니다. 내가 이 자리까지 온 게 나 스스로 왔다고 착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이 자리에 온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분들이 성령 안에서 좋은 것을 심어 주었기 때문에 그 열매가 이렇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팔 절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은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 성도님들 안에 좋은 열매들이 있다면 내 스스로 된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좋은 것을 심어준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심는 자, 바울, 아, 바울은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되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두는 자와 심는 자가 다르다가 또한 이야기하셨죠. 우리 성도님들이 이 자리까지 온 것, 그리고 소풍교회가 이렇게 열매 맺는 것, 결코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고 또 우리보다 앞서서 수고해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이죠. 제가 소풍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 아, 아, 부임하고 나서 그 취임식 때에 했던 설교가 있습니다. 뭐 설교라기보다는 뭐 저의 다짐과 같은 거였죠. 소풍교회는 권혁선 목사님이라는 분의 수고가 있어서 개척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대 목사이죠. 뭐 개척 때부터 하긴 하였지만 이 대 목사입니다. 제 뒤에 또 누군가가 오게 될 것이고 그 뒤에 또 누군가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주님이 오시겠죠. 그러면 그 천국에 가게 되면 어, 교회를 부흥시키고 교회를 영화롭게 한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 목회자 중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그 사람에게만 면류관을 주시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목회라는 것은 계주와 같습니다. 일 번 주자가 있고 이 번 주자가 있고 사 번 주자가 있습니다. 보통 일 번 주자가 잘 뛰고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주자가 제일 잘 뜁니다. 그러면 분명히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박수를 더 하겠죠. 이 번이나 삼 번 이런 사람은 주목을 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상대에 그 달리는 속도가 좀 느리다 해서 메달을 안 주는 게 아닙니다. 메달을 다 같이 받죠. 일 번과 사 번이 주목을 받을지라도 이 번과 삼 번도 같이 메달을 받는 거예요. 어, 소풍교회가 이 자리에 이렇게 있고 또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 분명히 뭐 저도 수고한 게 있겠지만 이것은 저의 수고만으로 된 게 아닙니다. 전에 있었던 목사님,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제가 늘 감사하는 것이, 저는 이 소풍교회를 개척할 때 실무를 담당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었던 소망교회의 슬픔을 옆에서 다 같이 보았습니다. 자기 교회를 다른 교회에 팔아넘겨야 되는 그 성도들의 그 눈물과 고통을 같이 보았어요. 제가 소풍교회를 개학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한 게 있습니다. 여기서 눈물을 흘렸던 그 성도님들에게 다시는 눈물을 흘리지 말게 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으로 교회를 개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교회를 열심히 잘 섬겼고, 그러다 보니까 담임 목사까지 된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저는 소풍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진 것은 그 교회가 몰락해가고 교회가 분열되고 교회가 죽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교회를 위하여 눈물 흘려준 그 소망교회 성도님들, 그분들의 기도의 열매로 이런 좋은 교회가 탄생했다고 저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미 다 노쇠하시고 어떤 분은 암에 걸려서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시고, 어떤 분은 신장 투석을 하고 계시고, 어떤 분은 치매에 걸려서 요양병원에 지금 누워 계십니다. 그분들이 이 교회에서 다 눈물을 흘렸던 분들입니다. 이미 몇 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소망교회 원년 멤버들은 이제 거의 한 분씩 한 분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분들의 수고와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이 소풍교회가 이렇게 열매가 맺혀진 것이죠. 그분들은 구절 말씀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네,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헌신하고 수고하였더니 그 열매가 이렇게 나타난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성령 안에서 누군가를, 나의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배우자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 부모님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구역의 사랑방의 지체일 수도 있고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율법으로 정죄하고 판단하거나 혹은 그들에 대하여 악한 마음으로 대하지 않고 육체로 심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심으면, 우리가 선을 행하면 때가 이르매 아름다운 열매를 주님께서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제가 그 한 두 번 교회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우리 그 목사님이 교회에 와서 설교도 하셨었습니다. 이국동 목사님, 군선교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다 폐쇄돼서 지금은 군선교를 못하고 계시는데, 에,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으로 늘 어머니를 폭행하고 집에, 집안의 살림이 하나도 남지 않은, 그래서 중학교 시절에 그 폭행하는 아버지 때문에 그릇된 길로 좀 빠졌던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방황하다가 어머니가 대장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그 엄마를 돌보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엄마가 대장암에 걸려서 있는데도 아버지는 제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소화 기능이 다 안 되니까 그, 그 병실에서 토하고 또 배설도 잘 못하니까 그것이 다 또 흘러나오고 뭐 이런 고통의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기도하며 그릇된 길로 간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를 모르고 늘 술로 지내는 남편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그렇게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장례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엄마가, 아내가 그렇게 힘들고 아파 죽어가고 있다면 남편이 정신 차리고 교회 나와서 기도 한 번쯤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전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이국동 목사님이 너무 애통해하며 슬퍼하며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막 차올랐습니다. 근데 장례식이 다 마무리되고 주일날, 그 돌아오는 주일날 놀라운 일이 그 아버지가 그 엄마가 앉아 있었던 그 자리, 제일 앞자리에 늘 어머니가 앉으셨대요. 그 술로 인생을 살았던, 늘 폭행하고 교회 다닌다고 엄마를 핍박했던 그 아버지가 어머니가 앉았던 그 자리에 돌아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 목사님이 감동을 받고 그때부터 회심을 하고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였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가 생애 가운데 살아있을 동안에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을 마친 이후에 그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아니하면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령으로 심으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될 거예요. 저 사람은 안 돼. 끝났어. 이렇게 이렇게 평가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죠. 하지만 성령의 사람들은 긍휼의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견디어주고 참아주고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선을 행하고 성령으로 심는 이 작업들을 끊임없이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령으로 심는 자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고 성령 안에서 이 자유를 누리는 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복음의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죄하거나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로 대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지체들에게 행하는 성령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된 줄로 착각하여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똑같은 죄인이고 부족한 자들임을 인지하여 주님이 대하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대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부여잡고 성령으로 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자리에 선 것은 나의 잘됨으로 인함이 아니고 나를 위하여 수고하신 기도의 어머니, 부모님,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에 이 자리까지 있었음을 반드시 기억하여 겸손히 주를 좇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